바라기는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목회자와 성도, 성도와 성도 간에는 서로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바르게 깨닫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요, 예수님을 만나야 충만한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인간의 실존을 한마디로 공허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채울 수 없는 영혼의 허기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공허의 문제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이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통해서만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거듭나는 것만이 공허의 문제를 해결하고 충만한 삶으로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처럼 존귀해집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그러니까 그리스도께 붙어있는 그리스도의 지체므로 여러분도 그리스도와 다를 바 없는 존귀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6편 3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교회의 한 일원이 된다는 것, 지체가 된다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럽고 놀라운 일인지 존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모릅니다. 세 번째, 예수님만이 오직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 안에서 제일 으뜸이 되시는 분, 주인이 되시는 분, 머리가 되시는 분이 누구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명령하고 지시할 수 있는 권한은 오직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광성의 지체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 그분의 말씀과 성령 안에서 날마다 충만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대하듯 교회 안에서 서로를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주인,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심을 잊지 마십시다.